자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캠이에요. 하, 이번엔 미니게임 할 거예요. 여기. 아, 이건 알피지인데? 잘못 들어와서 알피지 안 할 거야. 음, 하이픽셀도 괜찮지만 하이드앤시크는 조금 생각해봐야 되고, 하이브엠씨 점 유에스예요. 스플리지 카우보이스 서바이벌 게임 합시다. 헝거 게임이죠? 이거 못 들어가지? 어? 들어가졌어? 들어가졌어. 들어가졌어. 완전 좋아. 아, 몰라. 맵 투표할 시간도 없는 것 같네요. 원래 이건 맵 투표가 됩니다. 잠깐만, 맵 투표할까? 일 분 남았는데. 가장 많은 거 오. 네. 따라라라라라. 아까 소리 줄여놓은 거 다시 킨 거고요. 아주 좋아요. 맵도 결정났죠? 이미 늦었죠? 네, 막혔네. 시작하기 전이라. 얼른 해라! 십 초, 구 초, 팔 초, 칠 초, 육 초, 오 초, 삼, 이, 일, 스타트. 템을 잘 얻-, 아! 이거, 됐다. 와, 시작부터 또 이렇게 기다려야 된다고. 이거 시작이 너무 길게 주는데? Do you want to build? 미친. 스노우맨 드립치네요. 삼십 초. 저 템을 먹을까요? 튈까요? 여기는 상자가 아니라 저렇게 생긴 피스톤 위쪽만 따온 블럭이에요. 저게 체스트 역할을 합니다. 십구, 팔, 칠.
아, 못 얻었다. 팔 번 입구. 아, 철갑바. 아깝. 이쪽으로 안 오지? 됐다. 어, 저기 템 보인다. 어, 쉣. 이 다리를 건너서 저쪽으로 갑시다. 이 템은 내 것이요. 아, 좀 안 좋은데. 마을 안쪽으로 갑시다. 공격 무기를 일단 얻어야겠는데. 아, 거참. 뭐니? 또 진동을 해야 되죠? 진동. 됐어요. 이 템은 내 것이요. 드디어 공격 무기. 숨기고 다녀야 되죠? 공격 무기 가진 사람을 먼저 공격하는 편이라. 하! 좋았어요. 공격 무기는 들고 있으면 안 돼요. 이렇게 비워놔야 돼요. 아! 템이 보인다. 템이 보인다. 템이 보인다. 템이 보인다. 템을 봤어요. 템이 보인다. 사다리 어딨어? 사다리 어디요? 템을 봤어. 내가 아까 탄 거지? 그지? 사다리 어디요? 사다리 어디요? 쟤 무서운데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저 위에 템이 있단 말이요. 템이 있단 말이요. 핫! 안 되네. 안 되네. 안 되네. 안 된다고! 어디짜? 아, 내가, 아, 여기 있다. 사다리.
여기가 아닌데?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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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래 있죠. 아, 이 사다리였구나. 아, 저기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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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템은, 아! 털렸어? 털렸어? 털렸다고! 털어간 새끼 나와. 나 죽일 거야. 먹어야겠네요. 어, 지금 엄청난 좋은 연락이 와요. 제가 좀 온라인 생활 좀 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여고매미 한 명 뽑힐 것 같네요. 여고매미 한 명 추가될 것 같아요. 아, 공격무기로는 못 열죠. 아, 쓰레기잖아. 공격무기로는 템을 못 얻게 돼 있어. 아주 귀찮아. 하, 하, 하. 여기 저거, 저건 내 것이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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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저건 내 것이다. 저건 내가, 이것은 내 것이오. 아, 진짜. 왜 다 뺏어가? 내 거야, 내 거라고. 아, 아까 그거지? 나 장인가 봐. 저 가운데로 갈까? 어떻게 넘어가지? 아까 위로 올라가야 되나? 다시 위로 가 올라가서 얻읍시다. 여고매미인데 아직 복돌이래요. 저한테 사주래요. 하하하. 제가 아무리 정품을, 진짜 나 정품 너무 많이 사는 것 같은데 이것까지 사면 데미지 없지? 그래, 가운데 가야지. 가운데 가야지. 넘어가지? 그렇지. 올라가자. 올라간다. 올라간다. 저것은 내 것이오. 어, 템, 템. 아, 가운데 템 누가 털은 것 같은데. 불안하게. 금이 좋니? 사슬이 좋구나. 어우, 여기서 쭉 대기 까야겠네요. 답 없네. 아, 크래프팅 박스 어딨냐.
Crafting box. Crafting box. 여기서 계속 대기 깔게요. 일 번 들고 좀 안쪽에서 이쪽으로 바라보면서. 아, 영. 아, 맞다. 너무 이러고 있나? 음, 이쪽으로 안 오겠죠? 안 온다고 믿고 crafting box가 필요한데 시간 되기 전에 내려가자. 여기 있어봤자 좋을 게 없어요. 내려가자. 있어봤자 좋을 것이 없어요. 갑시다. 저쪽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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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. 헐, 폴른으로 죽었어. 떨어져서 죽었죠? Crafting box가 아까 가던 위쪽에 있던 것 같은데 왜 화로밖에 안 보여? Crafting. I want some crafting. Nice. 쿠키 먼저 먹어야 되겠죠? 쿠키는 별로 안 채워주기 때문에. 어! 너무 잔인한데? 저도 피 회복은 되는데. 주변에 사람이 없다? 많이 남았는데? 이십이 분 후에 데스매치? 이게 좀 긴 편이에요, 확실히. Crafting box 없니? 점점 갑바 챙기고 있죠? 뭐니? 누가 왔다 간 흔적인가? 아, 화장실 가고 싶은데 어떡하지? <laughs> 큰일 났다. 어머. 잠깐만! 안돼! 아! 안돼! 여기서 영상 마칩니다. 다음에 봐요. 캠이에요. 뿅.